한국 환율 고공행진 외환위기 대비해야. 환율이 심각해. 오늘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육십오 원을 기록했어. 이 정부 집권 초기에 이런 기록은 정말 심각한 거야. 이것은 미국, 중국, 일본 등 조그마한 외부 충격에도 우리 경제가 무너진다는 소리야. 이천팔 년 미국발 금융위기 때 천오백구십 원을 찍은 이후 가장 위험한 신호야. 탄핵정국 때 천사백팔십 원을 찍은 것은 당시는 혼란 상황이라 이해가 가는 것이었지만 버젓이 정권이 교체가 되어 안정이 되어가는데도 이 지경이니 이게 심각한 거야. 정부가 이것을 즐긴다는 생각마저 들 정도야. 그러지 않고서는 해석이 안 돼. 그림에서 보듯이 구십팔 년 외환위기가 터지기 전에 적정 환율이 천 원이 갓 넘었을 것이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발발하기 전에는 환율이 달러당 천 원이었다는 것을 고려하면 지금 현재 환율은 이해할 수 없는 수준이야. 새 정부가 들어서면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오히려 환율이 치솟고 있으니 무능한 경제관료들 빨리 갈아치워야 해. 시기를 놓치면 걷잡을 수 없게 돼. 내년 미국, 중국, 일본 중 한 곳이라도 작은 문제라도 발생하면 수출주도형 국가인 한국은 급속히 수출이 급감하고 심각한 충격을 받게 돼. 이런 충격을 받으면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성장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기업들이 도산하고 자영업자들은 매출이 급감하고 심각한 적자를 면치 못해. 자칫 대형 금융위기가 찾아오면 우리 금융도 완전히 무너지는 거야. 그런데 정부가 태평인 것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아. 우리 경제학자들은 이미 외환위기 때 모두 죽고 없어. 언론들도 무사태평인 것을 보면 우리 언론을 다 갈아치워야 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처럼 주식이 폭락하고 경제가 침체되는 위기를 바라는 것인지. 그럼 왜 이럴까? 이 정부가 획기적인 성장 동력은커녕 십 십오 부동산 정책 등 경제 성장과 역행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다는 것을 외국인들이 알아버렸다는 거야. 한마디로 이 정부의 수준은 환율이 말을 해주는 거야. 환율이 치솟는 것은 한국이 경쟁력이 없고 위험하다는 신호야. 국민들이라도 정신 차려야 한다고 생각하면 공유해줘. 제발 우리라도 정신 차리자고.